비만, 고혈압, 고지혈, 당뇨는 네 가지 문제를 해결하게 되면은 이게 다 해결이 됩니다.
음, 음, 예, 예, <clears throat> 예,
그 중에 하나가 병울입니다. 아까 새크랗게 나오는 숙변입니다. 아까 지방의 간에 여러 가지 그 독성 물질이 축적되어 있는 것을 빼줘야 됩니다.
음, 예,
그 다음에 림프절을 원활하게 움직이게끔 만들게 되면은 이게 다 해결되는 부분들입니다.
음, 음,
이게 두릅나무, 그 다음에 뽕잎, 함초, 겨우살이, 요것을 가지고 만드는 그것들이 하나하나가 전부
음, 예. 아, 재료는
음,
아까 뭐라고요? 겨우살이, 예, 뽕잎, 함초,
겨우살이, 뽕잎, 함초, 그 다음에 두릅나무, 그 다음에 토복령이라고 있습니다.
두릅나무, 토복령, 예,
토복령은 맹감나무라고 해요. 그 뿌리를 여러분들도 캐서 드시게 되면 아주 좋습니다.
예,
구황식품인데 백 가지 독을 해독한다고 그랬습니다.
예, 음,
특히나 수은의 독을 빼낼 수 있는 비밀이 토복령입니다.
예, 수은독, 예, 예,
네, 수은독입니다. 얼마나 지금 재밌는 얘기냐면은 매독 치료제가 나오기 전까지는 수십 년 동안 매독 치료제가 수은으로 치료를 했습니다.
음,
매독 고치다가 사람 다 잡은 거죠.
그러니까요. 어,
그만큼 우리는 과학이라는 이름하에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했습니다.
예, 예, 음,
이 독을 빼줘야 되거든요. 그분들이 산삼이라든가 아주 중요한 약재 같은 경우를 캐게 되면은 전부 술병에다 담습니다.
음, 예, 예. 그렇죠. 술 담아놓죠.
그 이유가, 그 이유가 뭐냐 하면은 먹어서는 흡수가 잘 안 됩니다.
음. 아, 그 약초 자체를 먹어서는 흡수가 제대로 안 된다는 거죠.
아니요, 흡수가 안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그럼 그 흡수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술을 담는다는 거예요?
담았습니다. 예, 우리가 수천 년 동안 우리 조상들이 그렇게 해왔습니다.
어, 어,
그래서 이미 그 약초의 어떤 독성이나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검증이 되어 있는 거죠. 근데 한 가지 문제는 뭐냐면은 알코올 중독성이 있다는 겁니다.
음, 네네네. 아, 그 약술을 먹다 보니까 한두 잔 갖고는 안 되니까,
예, 뭐, 예, 좋은 산삼이다, 몸에 좋다고 그러니까 그냥 막 거기에 있는 병을 다 비웁니다.
예, 다 욕심 나니까.
예, 대충
이 지금 안 먹어두면 누가, 누구한테 뺏길 것 같으니까.
그 알코올로 영양소를 이렇게 빼게 되면은 전부 다 파랗던 이파리가 낙엽처럼 모든 약성을 다 추출하기 위해서는 알코올뿐이 없습니다.
예, 예, 예. 음. 알코올밖에 없다. 예, 아.
그래서 이 알코올을 가지고 있으면 그 아까 그 알코올 중독 문제가 있죠.
음, 중독 되니까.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하면 날릴 수 있을 것인가? 그러니까 약성을 그대로 보존하면서 그 알코올을 제거할 수 있을까?
음. 예. 그럼 기존에는 어떻게 합니까?
이게
그 방법이?
기존에는 이제 열을 가하면은, 열을 가하면은 알코올은 나가는데 다 따라서, 예, 다 따라서 날아갑니다.
아, 열을 알코올이 날아가니까.
비타민이나 약성이라든지 미네랄이라든지 효소가 다 날아가 가지고 아무것도 안 남습니다.
아, 그러니까 불로 가열을 하면 알코올만 날아가는 게 아니라 미네랄, 비타민, 효소 이 영양분이 다 날아간다는 거예요?
음, 음, 그렇습니다.
그러면 아무런 영양분이 없잖아요.
없습니다.
오,
그 이제 이 부분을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그 안에 이제 그 엽록소가 들어가 있습니다.
음,
아까 이파리가요.
엽록소, 예, 예, 예. 음,
엽록소를 천구백십오 년도에 독일 화학자인 리하르트라는 분이 규명을 해가지고 노벨 의학상을 탔습니다.
음, 예. 노벨 의학상을요.
이게 무엇이냐면은 엽록소를 우리가 몸으로 흡수를 하게 하면은 헤모글로빈으로 변해서 산소 농도를 증가시킨다는 것입니다.
예. 아, 산소 농도를 증가시킨다.
증가시킨다. 예.
그럼 세포들이 무지무지하게 좋아하겠는데요?
그렇습니다.
오,
이게 그 규명을 해가지고 백오 년 동안 규명만 됐지 활용이 안 됩니다. 왜?
음,
전부 열을 가하게 되면 다 날아가니까요.
아,
근데 이게 우리 조상들은 그걸 아는 거예요.
음,
그 알코올만 없애버리면은 그 좋은 것들을 다 우리가 흡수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음. 그러니까 이제 우리 조상님들께서는 알코올을 날려보내면 영양소가 날아간다는 걸 아시니까 어쩔 수 없이 알코올을 드신 거잖아요.
예. 반주 한 잔씩만 하라고 하는데 그게 안 지켜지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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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이걸 날려보낼 수 있는 방법은 아까 이야기한 것, 말씀하신 것처럼 불 외에는 없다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그것이 저희 제품을 만드는 노하우입니다.
아니, 그럼 불이 아닌 다른 방법이 있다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그게 우리 고문님의 노하우고.
예, 그렇습니다. 여기에서는 죄송합니다만은 특허를 보호로 받지를 못하기 때문에 에, 저희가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음, 아, 그래요.
네. <clears throat>
우리 고문님께서는 불이 아닌 알코올만 분리시킬 수 있는 노하우를 갖고 계시다 보니까 비타민, 미네랄, 효소 이 영양분을 그대로 백 퍼센트 다 가지고 있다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분을 그대로 다 가지고 있다는 거네요. 그럼 효과, 효과 면에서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살이 빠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살이 빠지는데 메커니즘이 있다.
이미 있습니다. 우리 몸의 메커니즘이에요.
어, 그게 뭡니까?
그게 뭐냐면은 내장 지방을
예. 음,
그 배설하기 위해서는 비타민, 미네랄, 효소의 화학적 분해작용이 일어나야만이 얘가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 지방이 분해가 되려면은
분해가 되면 예, 비타민, 예,
비타민, 미네랄, 효소 이 세 가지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게 화학작용이 일어나야, 분해작용이 일어나야 빠집니다.
어.
그렇지 않으면 안 빠집니다.
아, 오늘 아주 중요한 말씀이 지금 나왔습니다. 우리는 그냥 굶으면 살이 빠지고 먹으면 찐다는 아주 단순한 논리만 갖고 있었는데, 지방을 분해시키려면 바로 미네랄, 비타민, 효소 이 세 가지가 없으면은 절대 지방은 분해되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네. 빠지지 않습니다. 더 찌게 만듭니다.
오, 보상심리에 의해서 더 찌게 만든다는 거죠.
네, 보상심리. 네. 다이어트에 실패를 하게 된 사람들은 이제는 포기를 다.
음. 네, 예.
이것을 우리가 많이 있는 옆구리, 그 다음에 배, 그 다음에 단전, 그 다음에 림프절이 모여있는 사타구니에 이것을 충분히 발라줍니다.
음, 음. 단전. 예. 음. 예.
넉넉하게 발라주시고, 또 빼고자 하는 것을 <clears throat> 부위에 발라주시면 하루에 두 번씩 발라주시면 됩니다.
예. 음. 음. 아침, 저녁으로 하면 좋겠네요. 두 번씩이면.
예. 아까 설명을 드렸다시피 비타민, 미네랄, 효소, 그 다음에 여기에는 엽록소가 농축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아까 그 그렇게 추출을 하니까요.
아. 예.
빠른 시간 안에 흡수가 됩니다.
음.
이게 이렇게 바르면 됩니다. 하루에 두 번 정도만.
음. 바르기만 하는데도 비타민, 미네랄, 효소가 바로 흡수가 돼가지고 세포에까지 전달이 된다 이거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른 제품에서는 비타민, 미네랄, 효소가 거의
전부 날아가죠. 왜냐하면은 지금까지 모든 화장품이라든가 이 바르는 것들은 열을 가합니다.
분리하면서, 알코올 분리하면서 에탄올을.
왜냐하면 그냥 몸은 썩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아,
그래서 아, 요렇게 하게 되면은 삼 주에 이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의 지방이 분해가 됩니다.
아, 삼 주 정도 되면 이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의 지방이 자연 분해가 되네요.
분해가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그만큼 슬림해질 거 아닙니까?
응?
슬림해질 거 아니에요.
이제 옷을 입어보면은 여러분들은 생각이 달라집니다.
예. 어, 이, 삼 주 만에 지방이 분해가 되면서 옷이 헐렁해진다는 거잖아요.
그렇게 빼고 싶고 그렇게 하고 싶어도 안 되는 것이 그 허리 사이즈를 빼는 것이었는데,
음. 아, 이야. 저도 고통스럽게 단식을 엄청 했습니다. 그런데 먹으면서 다시 또 찌고 요요 현상이 오고, 그러면 다음에 단식하려고 하면 두려움부터 앞서요. 굶는다는 그 자체가. 근데 자연식 하면서 발라주기만 해가지고 이렇게 슬림해지고 좋아지고 몸도 좋아지고 그 다음에 지방분해도 되고 슬림해진다고 하면은 이거 해야죠. 다른 거 하면 안 되죠.
그 초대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두 가지 쉽게 할 수 있다.
네. 예.
우리 선조들이 만들어 놓은 제일 좋은 완벽한 식품이 있습니다.
완벽한 식품이요.
예,
그게 도대체 뭡니까?
된장, 예, 고추장, 예, 꿀, 예, 같이 일 대 일 대 일로 섞이게 되면은 정말로 맛있는 쌈장이 됩니다.
아, 그렇죠. 된장, 고추장, 그 다음에 꿀. 어, 이 세 가지가, 어, 오, 예.
여기에 제철에 나는 그 채소를 쌈장에 찍어 먹으면 맛있는 저녁 식사가 됩니다.
음, 음. 저 내일부터 당장 이거 하겠습니다. 예?
그,
아니, 해야죠.
그렇습니다.
예.
이것이 지금까지는 얘기했던 것은 덤이고요.
예?
예.
아니, 고문님, 이게 덤이라고?
<laughs> 예.
이게 주 아닙니까, 지금?
예, 덤입니다.
덤이면, 그럼 주가 뭐예요?
아까 설명을 드렸다시피 우리가 이게 염증이라든가 통증을 못 느끼는 것이 얘들이 네, 네 사람이 더, 네 개가 같이 돌아다니는 것이 있습니다.
예. 음. 음, 고혈압.
고혈압, 고열, 고지혈증, 당뇨.
예. 예.
여기에서 파생되는 병은 수천 가지가 됩니다.
예, 그렇죠.
예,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겁니다.
아, 뱃살이 빠지고 지방이 분해가 되면은 저절로 비만은 저절로 없어지면서 그 다음에 동맥경화, 고혈압, 당뇨 이런 모든 성인병을 예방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아까 네 개를 설명드렸지 않습니까?
예, 예.
변비, 숙변, 그 다음에 지방간, 그 다음에 림프절을 원활하게 만드는 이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음, 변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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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지금까지 다시 한번 제가 정리를 하면은 우리가 죽은 식품을 다시 부활시키는 것도 비타민, 미네랄, 효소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쌓여있는 것을 빼내는 것도 똑같은 작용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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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일들이 화학작용이 우리 몸에서 하루에 수천 번 일어나는데 그 기초 자료가 전부 다 이 자리에 있습니다.
아,
이게 우리 몸은 활성화가 됩니다.
예. 음,
그 다음에 한마디를 더 하고 가겠네.
아유, 예, 예. 아이고, 예.
<clears throat> 자꾸 잊어먹으니까 적어 갖고 왔습니다.
음.
<laughs>
<laughs> 네.
에, 바디로션을 바르고 저녁 한 끼 자연식을 하고 나면 속이 편안해지고 잠을 잘 잘 수 있고 시원한 쾌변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음. 음. 아.
옛날에 어르신들이 건강한 사람은 잘 먹고 잘 싸고 잘 잔다.
음. 예. 그것만 되면 모든 게 끝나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예.
단 한 번이라도 경험을 통해 이러한 것을 깨달으면 접근하는 태도가 달라집니다.
음. 음.
아까 원장님께서 수십만 원, 수백만 원 들여도 않는데 이건 버릴 수 있는 금액이거든요.
음. 예. 예. 네, 네.
이걸 체험을 해보자는 이야기입니다.
예, 예, 예.
시도해보고 자가점검을 해볼 기회가 단 한 번도 없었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죠.
음, 음. 음, 음. 예, 예.
지금까지 없었으니까요.
예, 예, 예.
그러나 해보면 인생이 바뀝니다.
음.
행복해질 수가 있습니다.
아유, 야, 우리 고문님 너무 멋지세요. 야, 진짜 오늘 제가 어떻게 보면 충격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왜냐면은요, 기존에 해왔던 방법들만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고문님께서 기존의 모든 생각을 이 모든 것을 다 깰 수 있는 말씀을 오늘 해주셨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 모든 것의 기본이 미네랄, 그 다음에 효소, 그 다음에 비타민, 이 세 가지가 꼭 필요하다는 거죠. 이 세 가지가 있어야만이 그 다음에 뭐 다이어트도 할 수 있는, 성공할 수도 있는 거고 우리 건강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어, 비타민, 미네랄, 효소를 제대로 그대로 백 퍼센트 간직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우리 고문님의 제품밖에 이 세계에 없다는 거죠. 우리가 자연식을 통해서 먹어주고 그 다음에 로션을 통해서 발라주기만 하면은 모든 비만으로부터 탈출됨과 동시에 모든 성인병, 그러니까 우리 동맥경화, 고혈압, 당뇨 이런 모든 성인병을 예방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거기에 플러스 가격도 너무너무 저렴하다는 겁니다. 다만 여러분의 결단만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런 멋진 제품을 개발해 주시고 또 이렇게 찾아오셔가지고 강의를 해주신 우리 정효식 고문님에게 여러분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우리 고문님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사람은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삶이 변한다고 하거든요. 우리 고문님께서 만들어주신 제품을 통해서 저와 모든 대한민국 국민이, 그리고 전 세계 국민이 다들 비만으로부터 탈출하고, 그리고 다들 건강하시고, 우리들뿐만이 아니라 이 지구까지 건강해서 전 세계가 그야말로 건강하고 행복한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